지역의 정서와 문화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사투리, 외래어나 신조어에 밀려 사라져가는 아쉬움도 있는데요. 지역 사투리의 매력과 소중함을 알아가는 행사가 단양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열린 단양 사투리 경연대회를 화제현장 이곳에서 전해드립니다.
단양군에서 입담 좋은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숭악하다. 왜 데리고 그런 갈구나?
자, 단양 사투리로 옆으로 나가다를 가세로 나가. 걸리적거리다는 걸붙이다. 국수는 국시. 이렇게 짧은 단어로 문장인데 문장은 다음 기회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평소에 잘 쓰는 단양의 말들을 노트에 정리해보기도 하고 감칠맛 나는 사투리 표현을 위해 이웃사촌끼리 호흡을 맞춰보기도 합니다.
쭉 째가지고는 어디다가 우리 어머니 보고 푹 삶으라 그러잖아.
아, 각본 없이 뭐 각본 없이 그냥 이런 나오는 대로 이게 새로운 그, 그 역사를 가지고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
사랑이 꽃보다 아름다워. 출연 김미자, 강옥현. 김도 좋겠는데 단양말을 좀 많이
단양의 주부들은 말솜씨도 부족하고 연기도 서툴지만 지역의 마늘과 철쭉을 알리기 위해 대회 출전을 결심했습니다.
어, 저기 오네. 저 사람 보니까 저거 먹고 판 지정하게 생겼네. 야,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엄청 어려워요. 원래 경상도 출신인데 시집을 와서 충청도에 단양에 와서 살다 보니까 단양 말인지 경상도 <laughs> 말인지 어, 헷갈릴 때가 많고 듣는 사람도 어디 말인지 짬뽕이라고들 많이 해요.
모두가 공들여 준비한 사투리 경연대회의 막이 올랐습니다. 신명나는 장단으로 분위기를 돋우고 열한 개 팀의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나는 당신은 싫어요. 자, 단양 사투리는 뭐라고 할까요? 내 저택 내 꿈은 동갑이래요. 내 알을 낳아도 해서 쌍둥이로 뻥튀기가 돼버렸어요. 우리 단양 사투리로
단양 주민들의 유쾌한 일상과 마을 자랑,
아직도 기다려.
땡빛에 매란 없이 꺼멓게 끄실린 고사목이 수그러져 마카 계란이 철쭉꽃 가정이 갈고치고.
혹독한 시집살이와 피난민들의 이야기 등을 구수한 사투리로 풀어내며 객석의 열기는 뜨거워졌습니다.
심사위원들의 고심은 깊어졌습니다.
그 삼도의 사투리가 다 특징적으로 이렇게 발현되는데 저희는 이제 그 독특한 그 특별히 사투리라기보다는 그 독특한 억양과 그 말을 가지고 어, 그 얼마나 잘 적당히 구사하냐를 그 보면서 이제 심사를 하게 됐어요.
단양 사투리는 충청도와 경상도, 강원도 삼도계를 이루는 소백산을 중심으로 특유의 억양이 섞여 있습니다. 그 특유의 억양과 우리 단양 사투리를 전승 보존하기 위해 이 대회를 마련했습니다.
특유의 거센 억양과 낯선 단어들이 많지만 들으면 들을수록 정겨운 단양 사투리.
옛날 기억이 새록새록 난다고. 옛날에 다, 다
저렇게 했어요. 맞아요.
새 주부의 무대도 막이 올랐습니다.
좀 치지 마라. 내가 어떻게 열여덟 살 처녀 같나?
철쭉맹기로 모양도 예쁘고 냄새도 엄청 좋네.
철쭉꽃의 바람이
그때 그 시절 소녀 감성을 담아 단양 철쭉의 매력을 유감없이 전했습니다.
지랄라 조심해라.
속이 후련합니다.
잘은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건 뭐 관객들이 판단하시는 거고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유명한 가수도 화려한 공연도 없었지만 정겨운 사투리와 함께 단양 주민들이 주인공이 되는 무대였습니다.
너무나 재밌고 많이 웃고 오늘 배꼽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이북 사투리하고 많이들 오해들 하시는데 이북 사투리 절대 아닙니다. 많이들 사, 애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우리 단양의 자랑으로 승화 발전시킬 수 있도록 우리 군에서는 어, 이러한 기회를 많이 마련해 가지고 내년도 이 회, 삼 회 계속하고 국민적인 공감대 형성을 함께 나가기 위해서 어, 더욱더 노력을 해나갈 것입니다.
단양군에서 처음으로 열린 사투리 경연대회. 이웃들의 정겨운 무대와 지역 언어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자리가 됐습니다.